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고요. 이때 확률 밀도 함수 fx가 직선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요 확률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연속 확률 변수에서 핵심은 x축으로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가 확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함수 fx와 지금 요 직선이니까 그림과 같이 요렇게 여기 책에 나와 있는 풀이와 같이 직선을 그리고요. 그리고 이 fx는 확률 밀도 함수니까 0보다 항상 같거나 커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릴 때 음수 쪽으로 그리면 안 되고요. 양수 쪽으로 요렇게 x축 위쪽에만 요렇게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습니다. 이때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전 구간의 넓이는 1이 나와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 요 사다리꼴 넓이로 해서 직선이니까 그죠? 사다리꼴 넓이로 해서 이렇게 구하셔도 되고요. 뭐 그렇게 해서 답지풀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게 뭐 보통인데 저는 여기에서 특별히 그냥 우리가 적분을 배웠으니까, 그죠? 수학2에서 적분을 배웠으니까 적분으로 그냥 구하는 걸로 할게요. 적분으로 구하면 전 구간의 넓이가 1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6분의 1x 더하기 k dx, 얘가 얼마? 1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윗끝 아래끝의 이 절대값이 같을 때는 기함수 우함수 생각하는 게 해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여기에 기함수죠. 홀수차니까 기함수니까 이거는 필요 없죠. 따라서 뭡니까? 2k가 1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k는 얼마 나옵니까? 2분의 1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내가 구하는 요 확률은 바로 요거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1부터 1까지, k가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죠. 2분의 1까지 fx dx 6분의 1x 더하기 k가 얼마입니까? 2분의 1 dx. 이 값이 내가 구하는 값이죠. 그렇게 해서 구하면 자, 얼마 됩니까? 6분의 1, 자, 2분의 1 하니까 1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부터 2분의 1까지 더하기 2분의 1 x 마이너스 4분의 1부터 2분의 1까지. 그리고 요거 계산하면 이게 정답이죠. 그래서 12분의 1, 자, 4분의 1 빼기 16분의 1이죠. 제곱하니까 4분의 1 빼기 16분의 1, 자, 더하기 2분의 1, 자, 2분의 1 넣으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자, 요게 정답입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 계산하면 64분의 1 나오고요. 더하기 8분의 3이죠. 8분의 3. 그래서 64분의 자, 1 더하기 8, 3, 24, 25가 되겠죠. 1 더하기 24. 그래서 64분의 25. 그렇게 해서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번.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확률 밀도 함수가 ax 더하기 b 직선으로 나왔으니까 여기도 자, 그래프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로 구해도 되는데 그냥 정적분 사용할게요. 그러면 자, 1번. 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누구 ax 더하기 b 전 구간의 넓이는 전 확률이니까 1이 나와야 되겠죠. Ax 필요 없고요. 윗끝 아래끝 같으니까요. 그래서 2b가 1. 따라서 b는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가 5분의 3이죠. 그러면 0부터 1까지 자, ax 더하기 b가 2분의 1이죠. 2분의 1 dx가 5분의 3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자, 2분의 a 더하기 2분의 1이죠. 2분의 1이 5분의 3. 풀면은 a는 자, 2분의 a가 얼마 나옵니까? 2분의 a가 10분의 6 빼기 10분의 5, 10분의 1. 그래서 따라서 a는 5분의 1 나오죠. 그때 a와 b의 합을 구하라. 2분의 1 더하기 5분의 1, 10분의 5 더하기 10분의 2, 10분의 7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2번. 자, 이와 같이 그래프가 잘 나와 있고요. 확률 밀도 함수 그래프가 잘 나와 있고, 이때 정역은 0부터 4까지, 그때 2K부터 4K까지의 요 확률 구하라. 그러니까 일단 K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전 구간의 넓이가 얼마입니까? 전 구간의 넓이가 1 나와야 되니까 저 아래쪽 넓이 2분의 1 밑변 3 곱하기 K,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K 더하기 2분의 1 밑변 1 높이 K죠. 그럼 2분의 3K, 2분의 K, 2K인가요? 이게 1이 돼야 됩니다. 자, 따라서 K는 2분의 1이 나오고요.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게 P, 자, K가 2분의 1이니까 1부터 2분의 1이니까 2까지 요 넓이를 구해야 되죠. 1부터 2까지 여기죠. 2까지, 1부터 2까지 요 넓이. 그러면 자, 여기가 1, 1, 요 K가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죠. 그러면 자, 요 그래프에서 보면 요것분의 요거나 요것분의 요거나 같아야 되니까 맞죠? 1분의 요거나 1분의 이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 2에 딱 1과 3의 정 가운데니까 여기가 얼마 나올까요? 뭐 닮음 굳이 이 직선식 안 찾아도 되겠죠. 딱 보니까 절반이네요. 4분의 1입니다. 그죠? 2분의 1의 절반. 그러면 요 사다리꼴 넓이, 이거는 뭐 굳이 직선식 찾아서 위에서 풀듯이 정적분 할 것보다는 그냥 사다리꼴 넓이로 푸는 게 편하겠죠. 따라서 2분의 1 윗변 2분의 1 더하기 아랫변 4분의 1 곱하기 높이 1이죠. 그러니까 여기 얼마 나옵니까? 8분의 3인가요? 그렇게 해서 답이 5번이 되겠습니다.
자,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나와 있고요. 요 확률은 0.35, 이 확률은 0.62. 그때 이 확률을 구하라. 지금 보면 표준 정규 분포표가 안 나와 있으니까 이것은 요 그래프 그려서 판단을 하는 게 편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자, 얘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평균이 m이고요. 자, m 더하기 2a, 그러니까 여기가 m 더하기 2a죠. 그래서 m부터 m 더하기 2a까지 넓이가 0.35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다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m이고요. M 빼기 a 여기죠. M 빼기 a보다 같거나 큰 이 전체 넓이가 얼마라고요? 0.6입니다. 0.6이니까 요 절반이 얼마입니까? 0.5죠. 그러니까 따라서 요 부분의 넓이가 나오죠. 요 부분. 요 부분이 나오겠죠. 그러면 전체 0.62에서 얼마 빼면 되나요? 0.5 빼니까 여기가 0.62 빼기 0.5, 0.12가 나오겠죠. 그러면 위에서 보면 지금 참 내가 구해야 될 게 m 더하기 a부터 m 더하기 2a까지입니다. 그러면 여기 가운데가 m 더하기 a겠죠. 여기 m 더하기 a, m 더하기 a부터 m 더하기 2a까지 요 넓이를 구하라. 요 말이죠. 그런데 보면 자, 여기가 얼마? 0.12니까 요쪽이 얼마 됩니까? 여기나 여기 m 더하기 a나 대칭되니까 요쪽도 마찬가지 0.12겠죠. 그럼 여기가 0.12. 그럼 내가 구하는 요 빨간색 넓이는 0. 전체가 0.35죠. 0.35 빼기 얼마? 0.12 하면 되죠. 그러면 3, 0.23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3번 확률 변수 x가 평균의 표준 편차 시그마를 따른다 이렇게 나와 있고 vex가 36이다. 요거는 4vx는 36. 따라서 vx는 얼마입니까? 9죠. 그런데 여기가 x가 20보다 적은 것과 35 더하기 시그마보다 큰 게 이 확률이 같답니다. 그러니까 요 참고로 시그마 x는 얼마입니까? 요거 제곱이니까 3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게 시그마가 3이니까요. 여기 38이죠. 그러면 이것도 그래프 그려서 판단을 해보면 요렇게 되겠죠. 자, 평균이 m이고요. 20보다 적은 거 요 확률이나 38보다 큰 이 확률이 38, 이 확률이 서로 같답니다. 그러면 여기가 대칭되는 모양이니까 요 길이나 요 길이나 같아야 되겠죠. 그럼 m은 바로 뭡니까? 20과 38의 평균이겠죠. 그래서 m은 2분의 20 더하기 38 딱 가운데죠. 그러면 요게 58이니까 얼마입니까? 29가 나오겠죠. M이 29. 그래서 29 더하기 3 하니까 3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시그마를 따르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 20부터 30이나 50부터 60까지가 동일하답니다. 그러면 이것도 자, 위에 거와 마찬가지죠. 자, 요렇게 그림을 그려보면 자, 대칭성을 이용하는 거죠. 20부터 30, 20부터 30 요 확률이나 50부터 60까지, 50부터 60 요 확률이나 같답니다. 그러면 요게 같으려면 딱 이 대칭성에 의해서 요 M이 여기 정 가운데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30과 50의 평균이라 봐도 되고요. 20과 60의 평균이라 봐도 되니까 30과 50의 평균은 얼마입니까? 40이죠. 가운데 30, 45, 10씩 떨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요 M은 요 둘의 평균으로 봐도 되고요. 이 양 끝에 거의 평균으로 봐도 됩니다. 요게 평균이 40, 20과 60의 평균도 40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M 빼기 시그마, 그러니까 M이 얼마 나옵니까? M이 여기서 M이 40이 나왔고요. 그래서 40 빼기 시그마와 45가 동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그림 그려보면 이렇게 된 거죠. 자, 평균이 40인데 45보다 큰 이 넓이나 여기 M 빼기 40 빼기 시그마, 여기 M이 40이죠. 40 빼기 시그마, 요 확률이 서로 같답니다. 그러면 40 빼기 시그마가 얼마 나와야 되나요? 40에서 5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도 5만큼 떨어지니까 35가 나와야 되죠. 따라서 시그마는 얼마 나옵니까? 5가 나오죠. 둘의 평균이 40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시그마는 5라는 사실을 알았고요. 그때 자, 이 확률과 이 확률이 같아야 된답니다. 그러면 자, 요것도 아까 요거 하듯이 이거의 평균이죠. 50과 30의 평균이 40 나오죠. 그러면 이놈과 이놈의 평균이 얼마 나와야 됩니까? 이것도 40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죠? 시그마가 5고 M이 40이니까 요게 얼마입니까? 5분의 48이죠. 그러면 8과 여기 K의 평균이 2분의 8 더하기 K가 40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80 나와야 되니까 K는 72가 되겠네요. 그림 그려봐도 되는데 뭐 너무 간단하니까 굳이 그림 위아처럼 그림 안 그리고 바로 요 원리를 그냥 바로 사용해 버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답이 72입니다. 그림 뭐 이런 거 굳이 안 외우더라도 그림 그려봐도 되죠.
자, 운동화 한 켤레 무게는 평균이 420, 표준 편차 10을 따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운동화 한 켤레 무게를 X라 하면 X는 정규분포 N 420, 자, 10의 제곱을 따른다고 나와 있고요. 이때 지금 이 운동화 한 켤레 무게가 415 이상이고 430 이하일 확률을 요 정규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 그러면 P 내가 구해야 될 게 이거죠. X가 얼마? 415 이상 430 이하가 될 확률. 그러면 요것도 뭐 두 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그냥 X의 분포를 그림을 그려서 X가 평균이 얼마입니까? 420, 시그마는 10입니다. 그런데 나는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구해야 됩니까? 415부터 여기부터 자 어디까지? 430이죠. 그러면 중요한 거는 뭡니까? 우리 정규분포표에서 요 떨어진 간격이 시그마의 몇 배인가? 떨어진 간격이 마이너스 5인데 시그마가 10이니까 요 떨어진 간격이 마이너스 5죠. 그러면 요 시그마의 0.5배죠. 그러니까 이 415는 Z값이 마이너스 10분의 5 하니까 마이너스 0.5고요. 요거는 떨어진 간격이 10이죠. 이거는 1 시그마죠. 요거는 마이너스 0.5 시그마 맞죠? 그러니까 요거는 Z값이 얼마? 떨어진 간격이 시그마의 몇 배입니까? 한 배죠. 그러니까 1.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0.5부터 1까지 Z값이 마이너스 0.5부터 1이니까 뭐 0. 요쪽이 0.1915고요. 0.0, 0.3413. 그러니까 0.1915 더하기 0.3413 뭐 그렇게 되고요. 보통은 우리 워낙 이 공식이 Z는 시그마분의 X 빼기 M. 자, 이 공식이 너무나 유명한 공식이죠. Z는 시그마분의 X 빼기 M 표준화하는 공식이죠. 이 공식에다 바로 넣어가지고 415는 Z값이 얼마입니까? 시그마 10분의 415 빼기 420. 뭐 똑같이 한 거죠. 이게 마이너스 5가 나오는 거. 그죠? 그렇게 해서 마이너스 0.5. 자, 요거는 Z값이 10분의 430 빼기 얼마? 420. 요렇게 되니까 이게 Z값이 1 나오죠. 그러니까 표준 정규분포표에서 여기가 0이고요. 그럼 마이너스 0.5부터 어디까지? 1까지. 그러면 요게 0.3413, 0부터 1까지가 얼마? 0.3, 0.1915, 0.3413 합하니까 0.5318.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확률 변수 x가 평균 30, 표준편차 3의 제곱, 표준편차 3인 정규분포를 따를 때, 자, 이 값을 구하라. 바로 표준화 시키면 되죠. P, Z가, 자, 시그마 얼마입니까? 3이죠. X 36 빼기 30, 6인가요? 그러니까 Z가 2보다 적을 확률. 그럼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0이고 2보다 적을 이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얼마 됩니까? 0.5 더하기 2, 0.4772. 그러니까 0.9772 나오겠네요. 자, 6번. 어느 미술관에서 관람객 한 명이 입장하여 관람하는 시간이 평균이 M, 표준편차 8 이렇게 된답니다. 그러면 관람 시간을 이 X라 하면 X는 뭘 따릅니까? 정규분포 M, 표준편차 8의 제곱을 따릅니다. 자, 이때 미술관에 이게 중에 관람 시간이 한 명의 관람 시간이 72분 이상일 확률이 0.3085랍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된 거죠. M인데 얼마? 72 이상일 확률, 72 이상일 확률이 얼마라고요? 0.3085. 요게 0.3085. 그러면 0.5 빼기 뭘 해봐야 됩니까? 0. 요 부분 넓이죠. 요거. 자, 요거는 얼마입니까? 0.5 빼기 0.3085. 계산하면 0.1915 나오죠. 0.1915. 그러니까 요 72의 Z값이 0.1915니까 요거죠. 0.5. 그래서 요게 Z72의 Z값이 얼마? <clears throat> 0.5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그마분의 시그마가 8이죠. 8분의 72 빼기 M이 0.5, 2분의 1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럼 72 빼기 M이 4가 나와야 되니까 M은 68이 되겠네요. 자, 한 개의 주사를 던지는 시행을 450회 반복할 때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 이거를 확률 변수 x라 했을 때, 자, 이 x가 158보다 같거나 적을 확률을 구하라. 450이면 이 충분히 큰 거거든요. 그래서 x가 이항분포 450, 자, 그 다음에 3의 배수에 한번 던졌을 때 3의 배수에 나올 그 확률을 적어야 되죠. 3의 배수가 3 또는 6이니까 6분의 2, 3분의 1이죠. 한번 시행해서 요 사건 X가 일어날 확률은 3분의 1입니다. 그러면 450이 충분히 크면은 이 그 확률 변수는 근사적으로 정규 분포를 따르죠. 그렇게 해서 자, 평균을 구하면 NP죠. NP 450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하니까 150이 나오고요. 자, 시그마 제곱 분산은 뭡니까? NPQ. 그러니까 NP가 150이니까 150 곱하기 3분의 2. 그렇게 하면 100이 나옵니다. 그죠? 따라서 시그마는 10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X는 근사적으로 N 정규분포 얼마? 150 10의 제곱을 따르겠습니다. 그랬을 때 자, X가 P X가 158보다 같거나 적을 확률은, 자, 바로 표준화 해버릴게요. Z 시그마 10분의 158 빼기 50, 그러니까 8 나오나요? 그러면 이게 0.8보다 같거나 적을 확률을 구하라. 0.8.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그래프에서 그려보면, 자, 0이고요. 자, 이쪽이 Z고 0.8이죠. 0.8보다 같거나 적을 확률, 이 확률이죠. 그럼 0.5에다 0.8, 0.8일 때 확률이 0.2821이죠. 그러니까 0.5 더하기 0.2881, 그러면 0.7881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유제 7번. 자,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B 905분의 1을 따른다. 자, 충분히 큰 겁니다. 900이면. 자, 그랬을 때, 요 확률을 구하라. 자, 표준화 시켜서, 일단 정규분포, 어떤 정규분포를 따르는지 구한 다음에 표준화 시켜서 구하면 되겠죠. 자, X가 B 905분의 1을 따르면 됩니다. 그럼 평균 M을 구해야 되죠. 900 곱하기 NP 5분의 1. 그렇게 구하면 요게 180이 나오고요. 자, 시그마 제곱은, 자, 180 NP 곱하기 Q 5분의 4. 그렇게 하면, 아, 180인가요? 180 곱하기 5분의 4. 이렇게 하면, 144가 나옵니다. 144니까 이게 12의 제곱이죠. 자, 따라서 X는 뭘 따릅니까? 이항분포, 근사적으로 이항분포 180, 12의 제곱을 따르네요. 그러면, 자, 요거 P, X가 얼마? 168부터 어디까지입니까? 204까지. 그럼 얘 계산하면 P, 자, Z로 바꿉니다. 그죠? 시그마분의 12분의 168 빼기 180. 자, 그 다음에 12분의 시그마분의 204 빼기 180. 그러면 요거는 계산을 하면 P, 자, Z가 여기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오네요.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입니까? 2가 되죠. 여기 24니까 2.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요 2입니다. 24니까 2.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2니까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그럼 0부터 1까지에다 0부터 2까지 더하면 되죠. 0부터 1까지에다 0부터 2까지 더하니까 0.3413 더하기 0.4772. 그렇게 하면 0.8185 이렇게 나오네요. 그 다음에 자, 유제 8번 1부터 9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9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 공에 적힌 수를 확인하고 두 주머니에 넣는 시행을 720회 반복했다. 꺼낸 두 개 공에 적힌 두 수의 곱이 4의 배수인 횟수. 아, 그러니까 이항분포죠. 4의 배수가 몇 번 나오냐. 그러니까 x는 뭘 따릅니까? 이항분포 총 반복 횟수는 720이고요. 그 다음에 요 P. 그죠? P를 구해야 되죠. P는 뭡니까? 한 번의 시행에서 요 사건이 일어나는 뭡니까? 4의 배수가 일어나는 그 확률이죠. 두 수의 곱이 4의 배수. 그러면 자, P를 빨리 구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곱이 4의 배수인가 아닌가는 자, 홀짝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러면 짝수를 적어보면 어떻습니까? 2, 4, 6, 8이 있고요. 자, 홀수를 적으면 1, 3, 5, 7, 9인데 짝수 중에도 여기 4와 8은 좀 이미 4의 배수니까 좀 독특하네요. 그죠? 나머지 2, 6과는 좀 다르고요. 그래서 자, 우리 두 수의 곱이 4의 배수 나오는 것을 홀짝을 기준으로 케이스를 분류를 해보면 둘 다 뭐가 나오던가 짝짝이 나와도 되고요. 둘 다 짝짝이 나와도 되고 하나는 짝수가 나오고 하나는 홀수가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이 짝수가 나오려면 뭡니까? 여기가 요게 4의 배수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4 또는 얼마 나와야 됩니까? 이거는 4 또는 8이 나와야 됩니다. 2 또는 6이 나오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짝짝은 아무거나 나와도 되죠. 짝수 곱하기 짝수 하니까 이미 2의 배수 곱하기 2의 배수 하면 4의 배수가 되죠. 그러면 요 경우 요 확률과 자, 요 확률을 구하면 되겠죠. 요거 또는 요거니까 맞죠? 이게 겹치는 거 없죠? 짝짝 나오면 자, 임의로 두 개의 공을 꺼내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9개에서 2개를 꺼내는 거죠. 9시 2분에 자, 짝수가 4개 있죠. 4개 중에 아무거나 고르면 됩니다. 2개. 됐죠? 그러면 9, 8, 72, 36분의 4, 3, 12, 6이죠. 맞나요? 그러면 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일단 약분은 이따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짝홀이면 자, 전체 경우의 수는 9시 2고요. 짝수는 4 또는 8 중에 선택을 해야 되니까 2시 1 곱하기 홀수는 이 5개 중에 아무거나 해도 되죠. 5시 1. 그러니까 36분의 얼마입니까? 10이죠. 그럼 2로 나누면 18분의 5가 되고 이것도 2로 나눌게요. 18분의 얼마입니까? 3인가요? 그러면 합하면 18분의 8입니다. 18분의 8이니까 9분의 4죠. 9분의 4. 요게 P입니다. 그러면 X는 뭘 따릅니까? 즉 X는 B 720p가 얼마입니까? 9분의 4 나왔죠. 9분의 4. 그럼 평균을 구해야 되죠. 이게 평균과 분산을 구해야 되니까 m은 720 곱하기 자, 9분의 4 계산하면 320이 나오고요. 자, 시그마 제곱은 320 곱하기 자, MPQ 9분의 5죠. 그러면 얘는 9분의 1600이 나옵니다. 자, 따라서 x는 뭘 따릅니까? 따라서 x는 n 320, 자, 시그마가 얼마입니까? 3분의 40이죠. 3분의 40의 제곱을 이렇게 따릅니다. 자, 이때 p가 300보다 같거나 클 확률을 구하라. 그럼 바로 p x가 300보다 같거나 클 확률은 z로 바꾸면 pz가 3분의 40분의 시그마분의 x 빼기 m 마이너스 20인가요? 그러면 요 p z가 얼마 나옵니까? 1.5 나오죠. 요거 나누면 2가 돼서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1.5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1.5보다 클 확률이니까 이렇게 되죠. 자, 마이너스 1.5보다 0이고요. 1.5보다 클 확률은 0에다 1.5, 그죠? 0부터 1.5 더하기 2분의 1. 그러니까 1.5가 요거죠. 그러니까 0.4332에다 0.5를 더하니까 0.9332 이렇게 나오겠네요.